딸이 태어났는데 딸이 1월 28일 날 1시 28분에 2.88kg으로 태어났어요. 1월 28일 1시 28분 2.88kg. 너무 신기하죠? 꼭 사야 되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. 그래서 28,000원어치 로또를 샀습니다. 제가 로또에 당첨됐습니다. 정말 아쉽게도 마지막 번호 41이 한 끗 차이로 저는 40이었거든요. 네. 내 돈 찾으러. 저 뭐 좀 여쭤볼게요. 로또 당첨금을 좀 네.
당첨금 바꾸시는 거예요? 그거는 예금 업무로.
어떤 업무 도와드릴까요?
로또 좀 바꾸려고요.
그럼 세금 떼고 순등 107만 7,550원에다가 5,000원짜리 두 개 10,000원 해서 108만 7,550원 드릴게요.
네.
550원. 108만 7,550원하고 여기 신분증 드릴게요.
네. 네. 짠! 기분 좋네요. 통장으로 다시 늘 거지만 이렇게 현금으로 꼭 받아보고 싶었습니다. 이게 14억이었을 수도 있었는데 세금 떼고 107만원 받았는데, 108만원 받았는데, 108만 5천 550원 정도 받았어요. 야, 아무튼 기분 되게 좋네요. 우리 순딩이한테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우리 이쁜 딸. 이제 와이프한테 가봐야겠죠? 잠깐만, 일단 이거 자, 쭈쭈베베, 이거 비단템, 자기 핸드폰, 우리 순딩이가 사준 핸드폰.
맞아요. 우리 효녀가. 우리 효녀가 사줬죠?
자,
보세요.
까불지 말고 집어넣으세요. 그리고
아, 그거 우리?
<laughs> 로또 당첨금.
순댕이가 벌어준 거.
야,
복이 아주 순댕이도.
진짜 순딩이가 복딩이야, 복딩.